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자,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또 우리 이번 주, 어, 상한가 예정 음, 효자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어, 최근 장이 괜찮죠? 괜찮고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 주에도 굉장히 또 중요한 일정이 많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일요일 날 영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주 한 주 일정과 이슈를 또 이제 알고 나면 한 주 매매하기가 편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번 주가, 어, 이번 주도 열심히 공부해서 다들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가야겠죠? 자, 바로 들어갈 건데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국내 증시 요약입니다. 일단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어, 좀 금요일 장 같은 느낌이었어요. 반도체 테마에 이제 고점에서의 매물 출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애들 서부터 전체적으로 계속 강했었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매물 출회가 좀 나왔, 나왔고, 이 이유는 또 그 미국이랑 그 중국의 이제 또 반도체 전쟁, 그 또 기사가 또 나왔어요. 부품으로까지 번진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반도체 애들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일본 감염병 테마가 이제 전날 강했다가 저번 주부터 계속 강했죠. 그래서 아니, 이거 좀 그 우리가 공부할 때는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질병청에서 공식 발표를 했어요, 금요일날. 그리고 이제 뭐 일본 저런 감염병 본부인가 그런 데서도 뭐 발표 나온 게 있어서 그게 이제 장중에 속보로 나왔고, 그것 때문인지 이제 공포감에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이오 애들이 강했습니다. 얘네 말고도 그냥 뭐 HLB 그룹도 강했고요. 뭐 호재가 많죠, HLB 그룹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이오는 계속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업부 로봇 사업을 지원한다는 기사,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가 이제 이번 주 화요일 상장을 하거든요. 내일 모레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에 로봇 테마의 강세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금요일 장의 모습이었고, 강세 테마는 이제 바이오, 로봇, 그리고 조국 테마도 뭐 엄청 강하진 않았지만 약간 이제 또 장중에 반짝하고 괜찮은 편이었죠. 그리고 전고체 같은 경우는 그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에 그 전고체 배터리 양산 그 발표, 그런 모멘텀이 이어지면서 계속 강했던 거죠. 그리고 방산 애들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르면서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약세 테마는 반도체, 그리고 저PBR 이런 애들 좀 우량 기업들이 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저피비알은 좀 약했고, 초전도체도 전체적으로 약했어요. 얘도 약간 악재 기사가 있었고, 그리고 가상화폐 테마도 조금 약했습니다. 보합은 이제 강보합, 음, 조선 애들은 조금 강했죠. 조선은 제가 그 이번에 삼성중공업을 매매했잖아요. 근데 뭐 거의 수익으로 나오지 못하고 마지막에 이제 본전으로 나왔죠. 현대힘스를 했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고, 제가 이제 매도를 다 하니까 이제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금요일날. <laughs> 그래서 조선 애들도 강했고, 그리고 이차전지 애들은 뭐 그냥 보합 수준 이렇게 마감을 했죠. 세계 증시는 이, 금요일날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약보합 마감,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매한 거를 보여드릴 텐데, 일단 금요일 오전 출발은 너무 좋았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마-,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도 얘 비중이 이제 컸다라고 말씀드렸고, 전날 잘 모았죠? 잘 모으고 여기서는 이제 사분의 일인가? 어, 조금 정리를 했어요. 일단 그 이제 본전 또 위협도 하고, 아, 종가 깨나 이래서 이걸 했는데 팔자마자 공시가 떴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우리 효자방 분들 다 들으셨겠지만 팔자마자 한 오 초 뒤 <laughs> 공시가 떠서 그 에이치비엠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제 납품을 한다는 공시가 뜨면서 바로 다시 샀죠. 근데 다른 거 보다가 이제 잠깐 다른 거 보고 보니까 엄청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 물량만큼 다시 추매를 해서 진짜 수익으로 나왔죠. 얘는 비중이 커서 한 사, 오 퍼센트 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먹고 나왔고, 여기서 다 매도를 전량 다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려고 했다가 다시 본전 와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전날 엑시콘도 효자방에서 모아갔죠. 전날 제가 말씀, 효자방에 말씀드린 게 엑시콘이랑 화천기계랑 한미반도체 얘네 세 개가 다 좋았어요. 그래서 엑시콘도 이날 종배하고 여기서 모아가지고 시원하게 아주 먹고 나왔죠. 딱 여기까지만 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한 주 매수하고 여기서 살짝 모아, 모은 거예요. 근데 비중 크진 않아요. 지금 비중 크진 않고 원래는 이제 월요일 정도에 모으려고 했던 건데 좀 삼만 원 깨고 내려와서 여기서는 살짝 한 겁니다. 여기서는 한 주고요. 이렇게. 그래서 어, 엑시콘은 이번 주 수요일 정도까지는 계속 좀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여기까지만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화천기계도 좋았어요. 화천기계도 계속 모았고 여기 그 제가 월요일 날 시간 외에서 이때 그 단기 과열 갔을 때 시간 외에서 매수하고 이때 매수해서 이때 약수익 중일 때 비중을 살짝 덜어냈습니다. 어 근데 봤더니 이때 그 금요일 날 대동기어, 아니 대동기어가 아니고 대형 포장이 강했죠. 아, 얘가 아닌데? 누가 강했더라? 신송홀딩스 얘가 강했었나요? <laughs> 아, 갭이 많이 떴었어요. 그죠? 육 퍼센트. 그래가지고 어 괜찮겠다. 일단 조국 테마가 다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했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시가 지지하는 모습 보고 어? 괜찮겠네? 다시 들어가야겠다 라고 해서 들어간 거고, 어, 이때 아니 분명히 뭐가 튀어 올라서 제가 저때 이제 추매를 했거든요. 신송홀딩스였나? 아무튼 그래서 화천기계는 지금 계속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이고 갖고 있고 여기까지는 다 좋죠. 근데 자, 하한가를 처음으로 때려 맞았습니다. 그 종목은 툴젠. 여러분들 저도 이렇게 맞아요. 아니 얘는 근데 악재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니야. 제가 이걸 이 이거 매매할 때 당시에는 몰랐어요. 얘가 어떤 내용인지 그런 걸 모르고 이제 주말 사이에 제가 계속 좀 분석도 해보고 차트 보면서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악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종목 토론방 이런 데서 찌라시가 돌았었어요. 찌라시가 돌았고 분명히 이건 내부 누군가 던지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얘네 기사가 없었거든요. 장 끝날 때까지 회사에서 공식 입장이 없었고, 그래서 아니 눌림이 얘가 끼가 최근에 굉장히 좋았었잖아요. 유전자 가위 그 테마죠. 그래서 끼가 굉장히 좋고 해서 눌림 잡아야겠다라고 해서 효자방에서는 팔만 팔천 원부터 팔만 이천 원 여기였어요. 우리 타점. 근데 여기서는 많이 안 잡았습니다. 여기서는 많이 안 잡고, 왜냐면 이거 제가 그 음성톡 할 때라서 어 이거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요? 계속 이, 그, 이 구간에 있을 때 좀만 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하다가 이 팔만 원 근처, 근처 팔만 이천 원서부터 이제 조금 잡은 거거든요. 근데 자, 비비비비 보이세요? 근데 얘는 다행히 비중 크진 않아요. 크게 하지 않았어. 왜냐면 얘는 그 경고 딱지가 붙어서 제가 레버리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를 현금을 다 매수하게 되면은 다른 종목 매수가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비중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했거든요. 근데, 근데도 마이너스가 심하기 때문에 손절 금액이 꽤 되죠. 제 평단이 팔만 원 살짝 위였거든요. 여기서는 당연, 당연히 이런 구만 원에서는 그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정찰병 제가 잡아놓겠습니다. 이렇게 살짝씩 잡아놨어요. 근데 너무 빨리 떨어져. 어? 이거 뭐 있나 본데? 악재 있나 본데? 그래서 어, 처, 처음으로 효자 종목 중에 하한가가 나왔고 <laughs> 그래서 상한가는 많이 나왔는데 저도 이거는 처음 맞아봐서 좀 기분이 멍합니다. 일단 뭐 효자방 분들한테는 죄송하고, 근데 살아나올 수 있어요. 무조건 살아나올 수 있고, 얘는 사실 뭐 갖고 있으면 무조건 이기는 종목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거는 따로 툴젠에 대해서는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근데 그건 부채널에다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일단 제가 오늘 그 금요일 날 수익이 좋았다고 했었잖아요. 한미 반도체랑 뭐 저런 거. 엑시콘은 비중이 크진 않았는데 한미 반도체가 비중이 컸고 엑시콘은 크게 먹었고, 이제 퍼센테이지가 크게, 대신 여기서 크게 잃었기 때문에 저는 본전으로 마감을 했어요. 본전으로 마감을 했는데 아직 물량이 남아있죠. 뭐 물론 화요일 날, 아니 그 월요일 날 얘 매도하면 또 손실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 얘랑 진짜 타이밍이 안 맞았던 게 하한가를 결국 갖고 여기서 하, 이거 회사 공식 입장 나와야지만 반등하겠다, 제가 계속 이런 말을 했는데 제가 음성톡을 한 열 시 삼십오 분쯤 쉬었어. 쉬고 나서 십 분 뒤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하한가 풀리면 바로 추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냥 이제 쉬고 있었거든요. 거실에서 쉬고 있었는데 이렇게 반등이 이미 많이 올라온 후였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때 이랬어요. 근데 그냥 버티다가 다시 하한가를 맞았죠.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서 좀 걱정이 돼요. 일단 저는 단기 매매를, 그러니까 포지션이기 때문에 얘가 나중에 올라가도요, 저는 이거를 어느 정도 손, 손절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얘 이거 손절해봐야 저는 하루 벌면은 복구할 수 있어요. 무조건. 근데 이제 우리 그 효자방 식구분들 중에서는 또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있죠. 이런데 이제 비중이 많이 들어갔으면은 그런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는 진짜 존버를 좋아하지 않는데 버티면은 무조건 이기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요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 다시 언급을 할게요. 그래서 두, 두 종목 크게 먹고 한 종목에서 좀 크게 잃었습니다. 이런 종목에서 좀 아쉬, 아쉬운 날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종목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근데 저는 이런 거 하한가를 맞았다고 해서 뭐 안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거는 우리 효자 인베스트먼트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다 알 수 있어요. 저는 뭐뭐 갖고 있고 뭐 평단도 말씀드리고, 그렇죠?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효자 인베스트먼트 살짝 요 홍보를 하자면 여기 연락 주시면 무료 체험하고, 여러분들 일주일 무료 체험한 다음에 이제 결정하실지 아니면 나가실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른 뭐 저런 불법 리딩 방과 다르게 지금 우리는 그 뭐 음성 톡이며, 그리고 제가 장중에 매매하는 거를 이제 음성이나 이런 걸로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대처 방안 이런 거 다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좀 우울한 금요일이었죠, 저한테는. 근데 그걸로 인해서 제가 저 종목을 공부하게 되고 좀 분석을 해보니까 나쁘지 않다고, 어, 나쁘지 않고 좀 과하게 빠졌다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거는 제가 효자방 분들은 책임지고 다 살려드릴 겁니다. 아무튼 자, 그래서 우리 세계 증시부터 보면은 전체적으로 괜찮죠? 아, 나쁘지 않았죠? 음, 보합이었고 괜찮은 건 아니고 약간 파란 게 많네요. 외화는 원달러 환율이 좀 올랐네요. 그죠? 이러면은 증시에는 좋지 않죠? 천삼백삼십 이하로 최근 계속 유지가 됐을 때 주가가, 아, 그 지수가 좋았거든요. 근데 천삼백사십? 애매하다. 그리고 원자재, 금은 좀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비트코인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도 뭐 칠만 달러 깨고 지금 계속 횡보 중이네요. 그리고 미장에서는 일단 금요일날 엔비디아가 굉장히 괜찮았어요. 삼 퍼센트나 올랐고, 이러면 반도체 애들이 어떻게 될까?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뭐 나쁘지 않았고, 일단 이번 주에 반도체 일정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잘 모아간다면 한번 반등은 나오겠죠. 그리고 삼전도 괜찮고 지금 뭐 나쁘지 않고, 그래서 저는 반도체가 괜찮아 보여요. 바이오도 조-, 지금 좋고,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큰손들 내주 한국 찾는다 value up 프로그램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에 뭐 엘리엇, 헤르메스, 오아시스, 에이피지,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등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한국을 방문한대요. 이런 것들은 이런 이제 음, 뭐 외국인 투자자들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괜찮겠죠? 외국인 투자은행 이런 데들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그래봐야 뭐 약간 우량주들 그런 쪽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본 에스티에스에스 환자 역대 최다 어, 라고 합니다. 질병청 감시체계 운영 중이라고 해서 이게 금요일날 나온 거예요. 목요일날까지는 이 질병관리청 그 홈페이지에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금요일날 이런 거를 이제 발표를 하면서 공지를 띄우면서 약간 더 이제 개인들이 공포감이 좀 올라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근데 읽어보면 별거 없거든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상처가 발생하면 뭐 상처 외부 노출 최소화하고 기침 예절 뭐 이런 거 다 코로나 뭐 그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특히 고-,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 최근 수술을 받아 상처가 있는 경우, 알코올 의존증 뭐 이런 분들 신속하게 의료기관을 방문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질병관리청은 해외 가-, 여행객들은 과도한 불안과 우려보다는 감염 예방 수칙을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런 거 그냥 뭐 다 원칙적인 <laughs> 건데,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었죠. 뭐 백신 없는, 어, 일본 독성 쇼크 증후군 에스티에스에스 한국 유행 가능성 낮다. 일본 두 달 새 구십 명 죽었다. 이런 게 약간 공포감으로 다가왔나 봐요. 뭐 이제 걸리면 삼십 퍼센트 이상 죽는다라고 하고. 근데 뭐 정, 그 지금 시장에서 그렇다고 하면 받아들여야겠죠. 근데 이제 조금 그런 거 뭐 완전 엄청나게 유행을 할 건 아니라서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그냥 단기 매매로 하기는 좋다는 거죠. 뭐 이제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한 명 사망자 발생하거나 어, 감염자 첫 발생 뭐 나왔다 이런 거 했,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는 한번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어요. 한번 슈팅이 나오는데 얘네를 가지고 계속 가져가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그럴 때만 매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최근 이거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이천이십이 년 칠백삼십이 명이었는데 일본에서 지금 일, 어, 일월, 이월까지, 이월 말까지 사백십사 명. 그러니까 굉장히 좀 많이 급격하게 늘었다 이런 기사거든요. 그래서 일본 그 질병청 에서 이제 조금 이런 거를 이제 공개를 또 했고, 그래서 뭐 이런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당연히 오전 중에는 봐야겠죠. 오후장에는 좀 조정 나오지 않을까요? 오전에 괜찮다가. 아무튼 자, 엔비디아 신약 발견 생성형 AI 공개. 엔비디아가 신약을 발, 신약 발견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바이오니모의 확장 생성형 AI toolkit을 소개, 소개했다. 이를 통해 제약사는 작업에 손쉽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합시키고 더욱 저렴하게 가상적으로 약물 분자를 이해하고 디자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엔비디아는 기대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고, 요거를 활용하고 있는 게 지금 파로스아이바이오예요. 음, 요걸 토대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유일하게 얘네랑 그 협업을 하고 있댔나? 그럴 거예요 아마. 어, 여기 보시면. 음, 그래서 파로스아이바이오가 강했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무튼 시간 외까지도, 시간 외에서 반전까지 나오면서도 괜찮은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봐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산업부 로봇 테스트필드에 이천억 투입, 올해 첫 삽 뜬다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금요일날 나온 기사인데, 요 기사로 인해서 이제 그 로봇 테마가 전체적으로 강했던 거죠. 그래서 첨단 로봇 경제 티에프 회의 후속 조치 본격 진행, 본격 이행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뭐 이천억 정도 투입하고 올해 조성에 착수한다 이런 것들. 그래서 로봇 이런 것들, 뭐 로봇 단지, 뭐 산업 이런 데에 이제 뭐 이천억 투입으로 인해서 이렌시스가 상한가를 갖고, 아 대동기어, 대동기어가 상한가를 갖고요. 이렌시스가 시간 외에서 좋았어요. 육 퍼센트. 휴림 로봇도 관리 종목 해제 후에 이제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죠. 얘도 끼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예, 그리고 화요일날 엔젤 로보틱스가 상장하니까 내일 오전까지는 로봇 테마는 전체적으로 좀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오후장에는 좀 조심해야겠죠. 어, 미중 반도체 부품까지 통제, 한국 식각 장비 업체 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이유로 이제 소부장 애들이 조금 그 하락을 했죠. 뭐 이제 여기서는 부품이 나왔지만 소부장 테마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어요. 근데 뭐 삼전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크게 뭐 문제는 없다라고 하는데, 자, 반도체 업계에서는 당장 영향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면서 장비 규제 강화 대응 시스템과 별개로 규제 범위를 서비스 부품까지 확대하려는 방침에 중장기적으로는 우려를 나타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반도체에서는 약간 악재 기사죠. 뭐 업계에서는 뭐 엑시콘, 동진, 세미캔 이런 거를 언급을 하면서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지만 현지의 공장을 가동 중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 주요 납품처다. 중국 반도체 기업에 직접 공급하는 비중은 미미하다는 얘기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음, 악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소부장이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이에요. 근데 이제 부품 쪽에서 이렇게 그 통제를 한다고 하니까 소부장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죠. 미중 또 반도체 신경전, 중국 정부 기관서 인텔 칩 사실상 퇴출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인텔은 뭐 크게 하락을 하진 않았어요. 이거 그 금요일 장 끝나고 나온 기사 같아요. 미, 미국 금요일 장 끝나고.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 뭐 월요일 날 봐야겠죠. 미장 어떻게 이제 필라 반도체나 인텔 같은 애들 또 많이 하락을 하면은 필라 반도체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이백십오억 규모 공급 계약 체결이라고 해서 한미반도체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HBM 제조형 dual 티씨 bonder 일 점 영 그리핀 장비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일 일 공시했다. 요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이제 반등을 한 건데 저는 저거를 알지 못했고요. 저거 때문에 매매한 게 아니고 첫 이십일선을 닿았기 때문에 <laughs> 제가 모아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첫 이십일선. 근데 저런 게 붙어주면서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어요. 이때까지는 진짜 아, 운 좋다. 오늘 너무 기분 좋다. 금요일 오전부터 핵수익 났다 이러고 있었는데 술젠이 망쳐놓은 거죠. 자, 유럽 첫 원자력 정상회의 탈원전에서 유턴이라고 해서 이런 기사도 금요일날 나왔는데 요거 보여드린 이유는 이번 주에 그 원전 원전이 저번 주, 저저번 주부터 기사가 정말 많이 나와요. 원전 애들도 지금 바닥권에서 점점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그래서 원전도 하루 정도는 이제 원전 테마가 전체적으로 기준봉을 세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애들이 이제 올라오면요, 그 대장을 그날 빨리 매매를 해야겠죠. 아니면은 지금부터 뭐 조금씩 매수해놔도 되는데 아직 뭐 대장이 매일 바-, 바뀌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저는 뭐 미리 매수를 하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상온 초전도체 연구 부정으로 징계에 오른 미국 대학 교수라고 해서 이런 기사가 이제 금요일날 또 나왔었고, 미국의 한 물리학 교수가 상온 초전도체 연구 과정에서 부정행위를 저질렀다는 의심을 받은 끝에 징계를 받을지도 모른다고 이십일 일 어, 더블유에스제이가 보도를 했대요. 그래서 뭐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씨씨에스, 뭐 덕성, 신성 델타테크, 신성 델타테크는 좀 아쉽죠. 얘는 잘 이 이십일선 이런 데 타고 잘 이렇게 만들고 있다가 저런 기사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신성 에스티는 다른 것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거예요. 이게 이차전지로 올랐을 텐데 작년에 이제 아, 매출이 좋았대요. 이차전지 사업. 그래서 신성 에스티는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얘도 뭐 차트 괜찮네. 거래대금은 삼백, 사백억. 음. 한동훈 의대 교수 회장단 면담, 건설, 건설적 중재 역할 할 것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영상 찍기 전에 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속보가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전공의 면허 정지 이십육 일 데드라인 푼다. 협의체 통한 타임 먼저 라고 해서 지금 강대 강에서 양측이 한 발짝 물러서는 모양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의료 대란, 어차피 우리는 지금 얘네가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뭐 매매하진 않죠. 이런 것들은 의료, 의료 대란은 나중에 우리가 매매하는 거는 이제 강대 강으로 돌아설 때, 그럴 때 매매를 하면 됩니다. 이런 기사까지. 사실 뭐 주말에 기사가 뭐 딱히 좋은 게 나온 게 없었어요. 근데 이번 주는 기, 그 주말 기사보다 일정이 굵직한 게 많죠. 그래서 내일 이런 의대 교수 사직서 제출 그 일정이 있었는데 지금 뭐 저런 기사가 나오니까 얘네들은 뭐 당연히 좀 약하겠죠. 그리고 요거 현대건설 십팔 조 규모 불가리아 원전 수주에 대한 제공시 그 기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원전 움직이는지, 그리고 내일 산업부 일정 중에 루마니아와 산업통상에너지 협력 확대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작년, 작년에 유월쯤 루마니아 원전 이제 설비를 수주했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루마니아가 또 뭐 추가 발주라든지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죠. 산업부. 그리고 산업부에서 내일 또 무-, 무역보험 이백오십오조 원 뭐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공급한다고 하는데 혹시 해운이나 물류 테마가 움직일 수도 있겠죠. 저는 이제 뭐 이런 일정 있잖아요. 일정 있어도 기준봉을 세우지 않거나 장중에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은 비중 적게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자신 있게 비중 베팅하는 거는요, 무조건 기준, 기준봉이 세워져야 돼요. 기준봉, 재료, 일정, 차트 이런 게 딱 부합이 될 때, 응? 다 맞을 때, 그럴 때 제가 이제 비중을 좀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화요일은 엔젤 로보틱스 상장이 있어서 로봇 애들이 내일까지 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전까지, 어, 오후장에는 좀 흘러내리는 그런 패턴 아시죠? 항상 뭐 옛날에 뭐 엘지 엔솔도 그랬고 뭐 이런 그 테마 중에 굉장히 이제 좀 굵직한 애들 상장 전, 전날은 항상 좀 약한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내일도 오후장에는 좀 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봇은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오후장은 조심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오전 중에는 좀 적극적으로 매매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뭐 시장에 돈 들어오는 거 보면서 하면 되겠죠. 그리고 환경부에서 전기차 폐배터리 재생원료 인증 시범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요거 있고, 자 그리고 요거 멤콘, 제가 그 저저번 주부터 굉장히 기다렸던 거. 저는 엑시콘으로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엑시콘이 효자죠 사실. 그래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엑시콘 같은 경우는 좀 꺾이긴 했거든요. 고점에서 이제 이렇게 금요일날 많이 이제 좀 하락을 했고 고점부터 시간 외에서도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음 애매하다. 이번에 뭐 상승해도 전고점 갈 수 있을까요? 전고점 뚫기 힘들어 보이는데, 만약에 뭐 내일 많이 밀린다라고 하면은 잘 모아서 뭐 삼만 원이나 아니면 여기 전고점 이런 데서 매도를 해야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 수요일에는 스마트 공장 산업화 산업전 요거 있는데, 최근 이런 스마트 공장 하면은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 대장이었고, 그리고 최근에 그 엔비디아랑 그 어디였죠? 그 기업이 생각이 안 나네. 미국의 로크웰, 어, 로크웰이랑 그 기사로 인해서 기사 그 뭐야 로봇 모션 제어기 공급 이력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얘가 좀 올랐는데 한 번 더 이제 움직일 수도 있겠죠. 이런 거 있고, 뭐 우리는 내일 요거까지만 일정 보면 되죠. 이게 이제 그 이십육 일이에요. 근데 이제 멤콘 요게 근데 음 그러니까 우리 그 화요일 날 장 끝나고 이제 수요일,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그쯤 요게 요게 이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HBM, CXL 월화 잘 모아놓으면 한번 반, 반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근 뉴스 한번 보시고요. 자, 내일의 효자 종목과 효자 테마입니다. 일단 로봇 테마 오전에 다 볼 거예요. 일단 엔젤 로보틱스 상장이 있지만 당연히 화요일은, 화요일은 엔젤 로보틱스가 뭐 갭이 많이 안 뜨거나 어? 아니면은 한번 매매를 뭐 장중에 한번 해볼 수는 있겠죠. 근데 초보자분들은 하지 말고. 근데 최근 로봇 기사가 좋고 그래서 아직 얘네가 뭐 엄청나게 급등을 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뭐 예전 이차전지나 뭐 이런 애들은 최고점에서 막 상장을 했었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번에 이제 크게 한번 먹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박스권 돌파해서 지금 금요일날 좀 조정이 나왔거든요. 이십만 원 깨면서. 이거는 전 조, 좋아 보여요. 다시 이런 박스권 상단까지 오면은 하기 괜찮지 않나. 근데 일단 엔젤 로보틱스 상장하고 나서 봐도 되겠죠.
일단 화요일날 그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로봇 테마에서는 내일 물리면 안 돼요. 왜냐면 화요일날 그쪽으로 수급이 다 쏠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로봇 테마 매매하실 거면은 오전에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렌시스가 일단 갭이 떴고, 이런 애들은 이런 전고점 돌파할 때 아니면 전고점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뭐 시가에 해서 이런 데다 매도를 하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다 볼 예정이에요. 제가 진짜 딱 보는 거는 효자방에 공개를 할 거고, 그리고 대동기어 상한가 갔으니까 당연히 봐야겠고, 대동기어는 끼가 좋죠. 얘는 갔다 하면 상한가고 끼 좋은 녀석이라서. 근데 장 막판에 상한가를 간 거는 조금 그래. 그쵸? 그리고 신풍제약, 파로스 아이, 아이바이오. 신풍제약은 그 에스티에스에스 일본 감염병 그것 때문에 간 거고, 파로스, 파로스 아이바이오는 그 엔비디아 신약 개발 그런 것 때문에 간 건데, 일단 저는 더 땡기는 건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땡겨요. 신풍제약은 일단 우선주가 상한가를 갔거든요. 근데 오늘 감염병 뉴스가 뭐 많이 나오진 않았어. 그리고 너무 저점에서 올라왔고 위에 매물대는 당연히 많고요. 근데 신풍제약도 끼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일단 파로스 아이바이오랑 신풍제약 중에 더 강한 애를 하는 게 좋겠죠. 만약에 한다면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게 좋고, 재료는 저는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더 좋아 보이는데, 근데 이제 또 끼 같은 거는 신풍제약이 좋아서 일단은 두 개 다 볼 건데 더 강한 거 매매를 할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눌림은 당연히 안 잡아요. 오전에 매매를 할 거고, 뭐 오전부터 두 개 다 엄청나게 강하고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세게 올라온다? 그러면 장중에 눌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반도체 중에서는 뭐 다시 뭐 엑시콘이랑 한미반도체 이렇게 볼 거고, 한미반도체는 또 이십일선을 아직 안 깼어요. 이런 데 걸치고 있고, 여기서 시원하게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볼 예정이고, 그리고 개별 중에서는 개별 테마에선 조국 테마랑 경동인베스트, 얘도 그 이번에 리튬 그 어디죠? 태백 면산? 아, 티타늄 광산, 광채 확인 뭐 이런 거 그런 걸로 올랐는데 얘도 끼가 좋아. 많이 눌리면은 얘는 한번 쳐다볼 것 같아요. 뭐 비중 크게는 안 할 거고, 화천기계는 제가 지금 갖고 있고 얘 지금 핵수익 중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화천기계 이틀 차부터 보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물론 저는 이때부터 잡았는데 지금 계속 갖고 있는데 밑에서 물을 잘 타서 지금 수익이 크게 나고 있습니다. 내일 아마 뭐 제가 툴젠을 손절하거나 그러면 화천기계 쪽에서 수익으로 그냥 두 개 쌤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뭐 화천기계 내일 계속 오르다가 이제 또 여기서 크게 슈팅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총선 얼마 안 남았고 이번 주 수요일부터인가요? 아, 목요일 국회의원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까지 조금 움직일 수 있고, 음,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인데 영상이 좀 짧죠? 어, 왜냐면 뉴스가 뭐 중요한 게 없었어, 주말 사이에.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우리 효자방 분들은 제가 부채널에 또 따로 영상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주도 우리 또 열심히 공부해서 다들 핵수익 내시고, 음, 항상 영상 안에 답이 있는 거 아시죠? 저도 이렇게 항상 준비를 해도 매매할 때 이런 식으로 하한가를 맞을 수도 있어요. 물론 저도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하한가 맞은 건. 근데 또, 어, 살아나온 것, 살아나오는 것도 차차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꼭 저런 거 조금 장중에 좀 많이 폭락을 하거나 그런 거 또 모아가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 장중에 대응을 해서 항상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내일도, 아니 이번 주도 효자 종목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